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신길동 고석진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이슈가 민간 재개발에 힘을 실어준 육 대 규제 완화 발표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오월 이십육일 날 민간 재개발도 이제는 해야 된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목 같은 그런 정비 지수세 때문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런 부분을 오세훈 시장이 과감하게 폐지를 하면서 이제는 간소화된 행정 절차를 통해서 지구 지정까지 오 년, 육 년 걸리던 것을 이 년으로 낮추면서 과감하게 공공기획을 통해서 사업을 빨리 진행을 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는요, 공공재개발 그리고 민간재개발, 공공주도 사업에 대해서 선택 사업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지역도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보도입니다. 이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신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지역은요, 굳이 공공재개발만 원하는 데가 있습니다. 네, 오늘 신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타이틀을 보시게 되면 인센티브 파괴력에 주목하라. 그리고 공공민간 재개발 저울질, 빗장 풀리는 재개발 사업 선택 행복한 고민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왜 행복한 고민일까요, 여러분? 어, 지금은 여러분 뭔가 확정된 곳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요. 후보지로만 선정됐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업 전환을 통해서 다른 좋은, 좋은 사업을 브리핑을 받아서 다른 좋은 사업이 있으면은 주민들의 의사에 따라서 선택할 수가 있는 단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공재개발보다도 민간 재개발에 대해서 사업성이 더 좋고요, 절차가 간소하다면은요, 민간 재개발을 선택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히려 민간 재개발보다도 공공주도 사업이 더욱더 사업성이 좋다라고 한다면은요, 공공주도 사업을 선택할 수가 있는 시기라는 겁니다. 뭔가 확정되고 이미 정해진 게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북 오 구역 장위 십이 구역 주민들 머리 맞대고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일부 현장들에서는 공공을 무효화하고 민간 재개발에 대해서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당연하겠죠. 네, 지금까지 목말라 왔던 사업이 뭡니까? 바로 민간 재개발이죠. 현 정부가 들어서서 했던 사업이 바로 공공입니다. 그리고 공공재개발이라고 하는 게 이천이십 년도 오월 육일 날 느닷없이 발표됐던 사업이죠. 이 공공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극소수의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다. 네, 그 피해자들은요, 선의의 피해자와 또 악의의 피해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공공재개발에서 피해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오육 대책 때 발표된 공문입니다. 이 공문에서는 투기방지 대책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만 지정할 거다는 내용밖에 없습니다. 팔사, 아, 공고 확대 방안입니다. 팔사 공고 확대 방안에서도 마찬가지로 투기방지 대책을 보게 되면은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라는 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구월 이십일일이죠. 공모 공고 발표 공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요, 구월 이십일일 날 공모 공고일을 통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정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건축허가를 받고 그 전에 이미 계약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지만 계약을 했는데 그 빌라들이 준공일이 며칠 뒤에 준공이 떨어진 겁니다. 그 며칠 뒤에 떨어진 준공일을 가지고 현금 청산 대상에 올라버린 거죠. 참 웃기는 일이죠. 오월 이십육일 날 육 대 방안 대책 발표 때는 어떤 내용이 올라왔냐면은요, 권리산정 기준일을 명확하게 발표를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공모 공고, 시월 달에 공모 공고, 민간 재개발 공모 공고를 받습니다. 그 날을 기준으로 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집니다. 그러면 건축 허가를 받아서 빌라를 건축하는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로 그 날을 기점으로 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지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겠고요. 그 권리산정 기준일을 알면서도 그 뒤에 건축할 일이 없겠죠. 들어올 일도 없습니다. 선의 피해자도 나올 수가 없겠죠. 하지만 공공재개발을 통해서는 선의 피해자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 선의 피해자들 수가 얼마나 되느냐? 극소수입니다. 근데 이 극소수를 무시를 하고요, 재개발을 강행을 하려고 있습니다. 현 추진위원회도 마찬가지고 정부 엘에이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도 아닌 그 피해자들을 갖다가 피눈물 나게 만들어 놓고는 사업을 하려고, 피눈물 나게 만들어 놓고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공공사업입니까? 이런 사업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 어떤 지역에서 어떤 단톡에서는 이런 말이 올라왔습니다. 공공재개발의 기반은 공리주의 원칙에 한한다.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공리주의가 뭡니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최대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는요, 소수도 죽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피눈물이 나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죽어도 상관없다는 얘기겠죠. 그게 바로 공리주의입니다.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개발 규제 완화 정책 발표의 일선 아, 재개발 현장들의 기대감이 크게 상승하고 있다. 뭐 때문에 크게 상승하고 있을까요? 주거 정비 지수제 폐지 때문에 민간 재개발의 속도가 붙었기 때문에 아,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뭐 시장에 아주 평가가 좋습니다. 진작 이런 부분이 나왔어야 될 얘기죠. 서울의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첫 번째가 주거정비 지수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서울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 공급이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가 뭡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이 됐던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안 됐죠. 그리고 민간 재개발 재건축을 거의 다 폐지를 시켜버릴 정도였죠. 그래서 공급이 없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시장에 공급되는 양이 육십에서 칠십팔 퍼센트까지입니다.
이 부분을 갖다 폐지를 시켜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현상이 왔습니까? 정말 이제는 서민들은 아파트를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올라와 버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희망이 사라져 버리겠죠. 중장년층만 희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까지 희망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영끌에다 벼락거지라고 하는 신조어까지 나타나면서 정말 시장 상황이 악화됐다. 이런 신조어들이 나오면서 아직까지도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만 풀려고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아, 재개발 기대감 상승하면서 공공재개발, 민간 재개발을 양방향으로 저울질하고 있다. 네, 이게 현명한 겁니다. 이것이 현명한 것이죠. 아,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해서 좋은 사업을 통해서 정말 제가 살고 있는 명품 주거단지를 만드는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여러분, 주택이라는 게 뭡니까? 평생 살아야 될 집입니다. 그런데 그 집 자체가 가치가 들어가 있는 큰 가치를 품고 있는 주택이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명품 단지겠죠. 여러분은 정부 엘에이치를 얼마나 믿습니까? 얼마나 신뢰를 합니까? 여러분, 그냥 아파트만 생기면 되는 겁니까? 명품 단지라고 하는 것은 그 주택에 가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가치가 더해져야만이 명품 단지로 탄생을 한다는 것이죠. 그냥 짓는다고만 해서 명품 단지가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구역 해제 후에 사업 재추진이 가로막혔던 해제 구역의 경우에 이번 규제 완화 방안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됐다. 이공이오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에 따른 주거정비 지수제가 폐지가 되면서 사업 재추진의 숨통이 트인 것입니다. 해제 구역들은 완화된 규제를 기반으로 해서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을 저울질하는 행복한 고민에 빠졌다. 여러분, 이렇게 주민들과 함께 행복한 고민에 빠져서 재개발 사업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보면 구태의연한 옛날 그 방식, 협박질하고요, 싸움질하고요, 분탕질하고요, 교란시키고요, 이렇게 사업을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업을 추진한다고 해서 사업이 될 사업들이 아니죠. 재개발 사업은 절대로 그렇게 될 사업이 아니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공공재개발을 무효화하고 민간재개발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공공재개발 인센티브가 사업성 향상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경우에 시일이 걸리더라도 훈풍을 타고 민간 재개발로 전환하자는 비상대책위원회 주장의 힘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월 이십육일 날 발표된 민간 재개발 규제 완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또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요. 네, 지금은 어떤 게 확정된 시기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어떤 사업이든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는 여러 사업을 통해서 브리핑을 통해서 사업성을 조율을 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